English know-how.
자, 영어의 달인들을 초대해서 영어에 관한 방법 코치 받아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또 이 자리에 와주셨고 저희가 전화 연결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멀리 다른 지방에 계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네, 전국적인 정보를 모으고 있습니다. 언젠가 제가 전 세계로 뻗어나가서 영어 정복한 분들을 쭉쭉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신 분은요, 아시는 분이 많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영어의 고수 하면 이렇게 대표적인 명사로 또 딱 떠올리실 수도 있을 거고요. 이분에 관한 뉴스 기사를 제가 하나 읽었는데 이분 앞에 수식 명사가 이렇게 돼 있어요. 토종 스타 영어 강사. 그리고 무적의 박코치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박코치 영어의 박정원 씨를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Hello, everyone.
아우, 떨린다.
Hello, hi.
Hello.
<laughs>
Hi.
아, 두 분이 얘기하세요.
Hi there.
아우, 떨린다. <laughs> 아니, 제가 그 기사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Yeah. 네.
그 기사에 이렇게 돼 있었어요. 군대 제대하고 영어 회화 때문에 이것저것을 전전하다가 2년 만에 스타 영어 강사가 됐다.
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야, 그러면 그 전에는 영어를 이렇게 잘하지 않으셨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냥 평범한 체대생이었어요. 그 운동을 좋아했거든요.
Whoa.
아우, 거기다가 또 체대생.
네. 네네.
와우. 솔직하게 이렇게 이제 유명해지시기 전에는 어디 가서 외국인하고 회화하면 어느 정도 수준이셨어요?
네. 거의 뭐, 예전에 그 영어 방송에서 그 카메라를 들고 찾아온 이렇게 길거리에서 인터뷰를 하는데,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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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탁 하나 해도 될까요?
네.
네, 그래서 저는 모른다.
네.
네, 해가지고 그때 대답했던 거는 저는 help me였어요.
Help me.
예, 근데 그냥 help me 그랬더니 그 아나운서 분이 그 리포터가 너무 웃으시더니 그런 경우에는 보통 could you do me a favor 이렇게 얘기해야 된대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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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처음 들어본 거거든요.
아. 그게, 네.
네, help는 알아도 could you do me a favor는 몰랐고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여러 번 따라하게 했는데 못 따라했던 기억이 나요.
네. 예. 네.
그래서 처음 들어보는 문장과 단어였기 때문에.
아. 아, 그것만 해도 난이도가 조금 있는 문장이죠.
네.
보통 우리가 help라고 하는 것보다는.
네. <laughs> 그냥 help는 아는 정도?
<laughs> 맞아요.
네.
그래. 아, 거의 뭐 제가 굉장히 희망을 갖게 됩니다. 이렇게 저하고 비슷한 수준의. 이게 뭐 저희 방송 들으시는 많은 분들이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요.
네네.
아우, 영어 징글징글해. 왜 이렇게 안 돼? 이런 분들이 더 많으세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박코치 선생님을 이렇게 모시게 됐는데, 자, 뭐 졸업 후에 이렇게 이제 체대 졸업하셨으면 뭐 이렇게 체육 관련된 일을 하셨겠어요.
네, 맞아요. 네. 네, 뭐 이렇게 스키나 수영 강사 이런 쪽으로 일하다가, 네.
네. 하시다가 갑자기 왜 영어에 대해서 이렇게 꽂히시게 된 거예요?
굉장히 긴 이야기인데, 일단은 그때 <laughs> 당시에는 그냥, 야, 내가, 당시에는 굉장히 체육 쪽이 좀 그 시장이 척박해서 좀 먹고 살기가 힘들다.
네, 길게 하겠습니다. 1박 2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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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이런 생각, 여름에 수영 한철, 겨울에 스키 한철 이래가지고 좀 힘들다는 생각에 일단은 영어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다 지나고 나니까 그 어려서부터 영어에 대한 그 갈증, 목마름 같은 게 있었던 거예요.
네. 네. 아, 뒤져보니까.
네.
네.
네. 제가 74년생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당시는 그 뭐 영어 조기 교육이나 이런 게 전혀 없었어요.
그렇죠.
근데 네.
그러면 나이가 적은 것도 아니신데. 네네.
제가 그 7살 때를 기억하는데 저희 돌아가신 외삼촌이 그 알파벳 대문자를 알려줬어요.
예. 그때, 네.
네, 7살 때. 그래서 그때는 뭐 유치원도 안 다닐 때인데 그래서 그 알파벳 대문자를 외우면 사탕을 준다 그래가지고 외웠는데 그게 이제 초등학교 내내 이제 영어 잘하는 아이로 제가 소문이 나 있었던 거예요.
네. <laughs> 야, 알파벳 몇 개 알았는데, 예. 네.
당시에는 메리 크리스마스도 못 썼어요. 그래가지고.
당연하죠. 그때 영어 공부 그렇게 안 했을 때요. 중학교나 가야지 중2에 ABC를 배웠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81년도에 초등학교 1학년이니까요.
그렇죠. 네, 와.
예, 중학교 들어가야 알파벳을 배우는데 저는 그때 이미 알파벳을 알았으니까 나 얘는 남다르다 막.
그렇죠. 맞아요. 네. 그렇죠. 그렇지. 네.
그러다가 이제 중학교, 이제 초등학교나 이제 곧 중고등학교 올라오면서 영어를 하고 싶었는데 계속 이제 좀 가정 형편이 어렵다 보니까 그 뭐 교재를 사거나 특히 이제 그 카세트 테이프를 사고 싶었어요.
네. 네. 예.
영어를 제대로 소리를 좀 공부하고 싶었는데 근데 계속 기회가 안 됐죠.
예.
그래서 영어를 좀 포기하다시피 하다가 제대하고 좀 해보자라는 사실 뭐 복학생들 다 시도하거든요.
그때. 그렇죠, 그렇죠.
그때 이제 과거에 어떤 목마름이 확 쏟아나왔더라잖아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네,
미리 이제 목마름이 준비는 돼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스펀지처럼 빨아들이기 시작한, 아, 그렇군요.
네, 조기 영어, 예, 조기 영어 교육이었어 제가.
<laughs> 아니, 제가 이제 그 자료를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네,
이 말이 저는 굉장히 가슴에 왔어요.
네,
우리가 수학은요, 좀 머리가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네,
수학머리 있는 애들이 잘 풀어요. 근데 사실 언어하는 분들한테 저도 그렇게 많이 얘기를 듣는데 언어는 수학처럼 학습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우리 박코치 선생님도 그 얘기하셨어요.
네, 맞아요. 네, 네,
영어는 학습이 아니라 트레이닝이다라고 얘기하신 걸 보고 제가 무릎을 탁 쳤거든요.
네, 네,
맞습니까?
네, 네, 당연히 맞고요.
네. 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서로 한국어로 유창하게 대화하고 있지만 단 한순간도 문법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
네. 물론이죠.
네, 심지어는 내가 존댓말을 써야지 라든가 전혀 또 문법적인 기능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고 있지만 네, 근데 지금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 것은 그 컨텐츠, 즉 내용이거든요.
응. 그냥 터져 나오는 거죠. 응. 그렇죠.
또는 적절한 어휘의 사용이죠. 그러니까 어휘나 내용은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지만 이건 의식 쪽에 가까워요.
아, 맞네. 네. 예.
conscious하고요.
네.
다음에 이제 문법은 반복된 어떤 저의 특별한 훈련을 통한 또는 그 모국어로서 그런 영어 환경 속에서 자연스럽게 체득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무의식이거든요.
네. 예, 예.
그러니까 subconscious하다고 얘기해요.
어허.
그래서 뭐 조금 어려운 표현을 이제 뇌과학자들은 뭐 절차기억이다 또는 뭐 암묵적 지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네. 네.
네, 보통 이제 영어 speaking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대부분 문법적으로 많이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안 그러려고 해도 그게 그렇게 돼요.
네, 네.
예. <laughs> 네.
그게 가장 힘든 것 같아요, 한국인들에게.
방해를 받는 거.
네,
어떤 방법으로 영어를 정복하셨어요? 이게 뭐 짧은 시간에 다 얘기 못 하시겠지만.
네, 네. 이제 이게 좀 자꾸 제가 말씀드리면은 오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잠깐 이 전화 대기하면서 그 Moon River라는 영화가 팝송이 나왔잖아요.
네. 예.
그 재미있게도 제가 그 노래로 영어 공부를 했거든요.
조금 아까 Moon River, 우리가 Moon River 했던.
예, Moon River.
네. 네.
제가 그거 한 약 300여 곡 정도 나중에 돌아서서 다 적어봤어요.
네. 예.
제가 배웠던 노래들, 훈련했던 노래들을 해봤는데 약 300여 곡 되는데,
네. 예, 이 노래 갖고.
이 노래는 초반에 해당돼요, 굉장히.
어떻게 훈련을 하세요, 이 노래 가지고? 이제 듣고.
네, 일단은 <laughs> 가장 먼저 중요한 게 이제 발음이에요.
네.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좀 타고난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따라해도 상당히 유사하게 따라하는 능력이 좀 좋은 편이라.
중요하죠.
네, 근데 이건 또 혼자 무작정 따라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laughs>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은 발음을 그대로 따라했던 부분.
예. 네.
다음에는 이제 노래 가사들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이 문장을 익히고, 제가 제일 강조하는 게 저 어순이거든요.
예. 네.
네, 그래서 각 단어 단어의 순서를 굉장히 중요시해요. 네, 그 순서를 익히는 그런 훈련.
네.
좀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서 나왔던 단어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말을 하게 하거든요.
아, 팝송에 나와 있는 그 단어 갖고, 예.
단어의 문장이 아니고 단어를.
아, 그럼 나와 있는 단어를 가지고 각자의 문장을 따로 만든다는 거군요.
아, 문장을 안 만들고 <laughs> 그 단어를 이용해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는 연습을 많이 시켜요.
예.
그러니까 문장을 완성하는데 시간을 들이지 않도록.
아. 네. 아, 그럼 여기 예를 들어 Moon River니까 moon을 가지고 이제 나는 달을 봤어. 뭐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든다는 거죠. 자기가 활용해서.
아, 그게 되게 어려운 게 <laughs> 문장을 만들면 안 되거든요.
네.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네, 단어로서 굉장히 간단하게 의사 표현이 거의 다 돼요.
예. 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제 만약에 여행을 가서 호텔에 가서 제가 지금 샴페인을 좀 식혀서 얼음을 넣어야 되는데 얼음 좀 가져다 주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 네. 예.
라고 하면은 저는 학생들한테 요구하는 게 이거를 문장으로 생각할 시간에 "Eyes please" 이렇게 전화해서 "Eyes please" 하라고 얘기하거든요.
네. 네. 그냥 대놓고 그냥 단어만. 네.
네, 그러니까 그걸 가장 핵심어라 하죠. 가장 주요한 의미를 띈 이 단어를 이용해서 이야기를 하게끔 만들어요.
아, 뜻을 표현하는 거군요. 아.
네. 근데 또 단어만 내뱉으면 안 되고 예를 들어서 너는 저 여자가 몇 살이라고 생각하니?
네.
라는 문장을 만약에 이제 영어로 말하게 될 때는 저는 기본적인 핵심적인 그 content words와 function words가 있는데 일단 content words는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는 단어들을 얘기하고요.
네. 그렇고요.
function은 기능어에 해당돼요.
그렇죠.
근데 한국인들은 계속해서 문장을 만들려고 한다. 즉 function에 많은 그러한 그 인지적인 노력을 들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의사소통을 위한 그런 대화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맞아요. 네.
만약에 저 여자가 나오니 나이가 궁금하면 거의 한국어 어순도 괜찮아요.
네.
너는 you. 저 여자, that lady.
네.
몇 살이라고, how old 생각하니, do you think?
네.
이렇게 원어민과 얘기하면은 100% 이해하거든요.
그렇죠. 말 되네요, 뭐. 그죠? 예.
예, 근데 이거를 이 문장을 만든다는 거는 이 언어라는 것은 발달 과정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예, 전문적 용어로 이제 interlanguage, 즉 중간 언어라는 단계가 있는데요.
네. 연결해주는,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연결 그 관계사가 아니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단어를 먼저 말할 수 있게 되고 모국어도요.
예.
그다음에 그것이 구가 되고 절이 되고 문장이 되는 형태로 점점 복잡한 형태의 문장을 말해야 되는데 한국인들은 이 단계를 모두 무시하고 항상 문장으로 "How old do you think the lady is?"
그렇죠, 그렇죠. 아. 문장.
라는 이런 굉장히 복잡한, 이것은 그 의문형의 발달 과정에 있어서 가장 높은 복합 의문문이라고 얘기해요.
맞아요. 네. 예, 예.
이런 문장부터 말하는 연습을 하니 기본적인 의사소통을 위한, 그러니까 문장을 만드는 게 중요해요.
안 되지.
의사소통하는 게 중요해요. 우리 아나운서님.
의사소통이 중요하지. 맞아요, 맞아요.
Communication. 그런데 이 말을 듣고 돌아서면 또 speaking 안 된다고 저한테 한탄을 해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과 맨날 씨름하는 게 방법은 너무 간단한데 자신의 습관이나 성향을 못 바꾸시는 거예요.
네. 예. 그러면요, 이 코치님, 이렇게 해서 그 성향을 바꿔서 말씀하신 대로 하면 얼마 만에 회화가 가능할까요?
네.
일반적인 얘기 하는데.
네. 일반적으로 어휘가 우리가 중학교 어휘라고 하잖아요.
네. 예.
예, 그 정도 어휘면은 사실 이 전략을 쓰시면은 사실 거의 다 되세요.
거의 다 되면 한 두세 달이면 이게 된다는 얘기예요?
네, 네, 한 달 정도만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것을 제가 학생들한테 많이 훈련시키는 게 그 우리 스마트폰에 그 5분 동안 자신의 일기를 speaking diary라고 녹음을 시키게 하거든요.
네. 네. 자기 일기를 스마트폰에다가?
네, 자기 전에 무조건 영어로 5분씩만 단어로 막 자기 일과를 정리해라.
네.
다음에 말하지 못한 단어들이 있잖아요.
예.
그 단어를 따로 정리하게 만들어요. 한국어로.
예.
그 다음에 그거를 찾아서 나중에 정리하다 보면 한 달 정도만 하셔도 굉장히 유의미하게 자기의 일상을 영어로서 표현하는데 문제가 없을 만큼의 충분한 어휘가 확보가 됩니다.
아, 음. 아, 그렇군요.
그 어휘를 통해서 문법이나 문장을 만들려 하지 않고, 그러니까 전치사나 기능어가 아닌 좀 주된 의미를 띈 그런 내용어에 집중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충분히 그 회화가 가능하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그러니까 지나가는 우리 옆집의 아가씨가 외국인 이사가 왔어요.
굉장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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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임신을 했네.
음.
그러면 임신했으면은 물어봐야 되잖아요. 임신 몇 개월이에요?
그렇지.
우리 아나운서님은 뭐라고 물어볼 것 같아요?
임신 몇 개월이냐고? 뭐, 우리가 좀 얼마 됐으니까 how many 넣었을 것 같고요.
네.
그죠? 몇 개월이면.
네.
뭐, months, 네, 그렇죠.
다음에 임신 pregnant?
Pregnant 넣을 거고요.
Pregnant에 또 막혀버리면 이거 끝나는 거거든요.
아,
보통 pregnant까지 나올 어휘가 되면 상당한 이거는 1500을 넘어서는.
아, 그래요? 오, 1500 넘었네.
네, 굉장히.
네.
네. 근데 지금 이 시청자분들이 사실 제 학생들이 많이 듣고 있어요.
네.
제가 문자를 다 보냈거든요.
그래요?
Hello, hello students.
<laughs> 네.
한 3,500명한테 보냈어요.
3,500명.
와우.
자, 네.
네.
<laughs> 예.
제 카톡에 저랑 카톡 친구들이 각 6,000명 정도 넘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뭐 항상 저는 그 학생들과 소통하면서 아 그래서 잠깐만 너 임신했니 몇 개월이니? 라고 물어볼 때 저는 보통 How old your baby?
음. 네. 음. 아.
How many months your baby 해도 좋아요.
아니면 또 뭐 how long time 하면 또 안 되나 뭐? 네.
너는 임신했니? 괜찮아요.
네.
너는 임신했니 하면은 you have a baby?
네. 음.
그냥 do you have, 그러니까 do you라든지 a라든지 이런 관사나 문형보다는 그냥 yeah, you have baby?
네. 거기 신경 쓰지 말고. 네. 응.
그러니까 우리말로 얘기해도 충분히 yes, I'm pregnant.
그러네.
그럼 몇 개월이에요?
그렇죠.
How old?
음.
How old?
음,
예정이란 단어를, 예정일이란 단어가 있어요.
예.
있는데 물론 자기가 말하지 못한 거에 다 적으셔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왜? 그래야 발전이 있는 거예요.
아. 그렇지. 집에 와서 이제 그걸 찾아보는 거지. 내가
아하.
네.
요 단어를 썼지만, 요런 단어는 이게 있구나. 아, 알겠어요.
일단은 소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안면을 트고, 야, 나도 아기를 키워봤더니 여기 유모차 좋고 여기 분유병이 좋고 여기 분유 좋더라.
아, 네. 음, 음.
이렇게 이런 정도 충분히 전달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그 외국인은 아, 이 사람하고는 대화가 되는구나.
아,
나한테 정보를 주는구나.
그렇지, 그렇지. 야, 그러네.
라고 친구를 만들어야지. 그 앞에서 pregnant에 막혀가지고 버스 땀을 찢어 흘리고 있으면요.
네. 그렇지. 땀을 흘리면서 이제 말이 안 나오는 거죠. 이거 pregnant.
네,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
아, 그렇지.
이것은 이제 사실 제가 혼자 주장하는 게 아니고 돌려 말하기 전략이라 그래요.
아, 네. 아, 많은 전문가들이.
근데 돌려 말하기 전략은 뭐 대표적으로 이제 오픽 테스트를 예로 들면요.
네. 네.
오픽이라고 혹시 아시죠?
알죠. 말, 예.
네, speaking 테스트로 있는데 제일 높은 게 그 AL, Advanced Low거든요.
네. 네.
제일 높은 게 AL인데, 예, 그게 그 그 토익 환산으로 했을 때 한 960점 이상 정도밖에 그 확률이죠.
단계가, 네. 네.
그 퍼센테이지밖에 못 받거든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요즘에 AL이 굉장히 그 희귀해요. 굉장히 rare한데 그게 AL을 받는 학생들을 이제 저희가 그 테스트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요.
네.
지금처럼 pregnant를 몰라서 돌려 말하기 이를 전략을 쓰게 돼도 충분히 AL을 다 주고요.
예. 아, 된다. 그 정도까지도.
네.
아, 네.
다음에 대부분의 우리 학생들이 영어를 회화를 배운다라면요.
네.
무조건 How old are you? What's your name? 인데 이 오픽 테스트를 보더라도 의문형은 시험을 보지 않거든요.
아, 아유, 오늘 시간이 너무 없어서 이렇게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박코치님, 오늘은 끝내고요.
네. 아유, 네. 네. 네.
저희가 한번 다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오늘.
네.
Thank you.
네, 고맙습니다.
네, bye. Have a nice day.
예.